추언니 스쿼트는 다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밖으로 나가서 함께 운동해 보도록 해요. 지금부터 고! 안녕하세요, 추언니입니다. 네, 오늘은요 밖에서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스쿼트인데요. 스쿼트는 힙만 예쁘게 하는 것으로 알고 계시죠? 아닙니다. 배 그리고 팔, 등까지 예쁘게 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스쿼트 들어갈게요. 먼저 스쿼트 바른 자세 잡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너비만큼 다리를 벌려주시고 발끝을 살짝 바깥 방향, 그리고 지금부터 중요해요. 무릎을 돌리세요. 돌려서 무릎과 위에서 봤을 때 무릎과 발끝이 맞아야 돼. 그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그 자세에서 이제 내려가시는데요. 무릎을 굽힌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무릎은 앞으로 나오지 만다 생각하시고 고관절을 사타구니를 접어서 힙을 뒤로 늘려주셔, 눌려주세요. 위에서 봤을 때 계속 무릎 방향 발끝 맞춰주시고, 이랬을 때 그 좌골, 엉덩이 요 좌골이라고 하거든요. 좌골을 둘러싼 근육이 쫙 늘어나는 느낌. 뒤로 쫙 늘어나는 느낌. 그리고 배꼽 쏙 집어넣고 가슴은 윗방향, 턱을 살짝 들고 앉아주세요. 네, 이렇게, 네, 좋아요. 이렇게 숙이지 마시고 좌골이 요게 늘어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네, 이 스쿼트 바른 자세, 네, 이렇게 무릎 말리지 않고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자세는 스쿼트를 앉아서 하신 다음에 일어나시면서 가슴을 쭉 하시는 거예요. 가슴을 쭉 펴시면서 견갑골을 여기를 쫙 조이세요. 이십 번 들어갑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좌골이 쫙쫙 늘어나게 여기가. 넷, 가슴을 쭉 펴시면서 팔도 곧게. 여섯, 앞모습. 일곱, 여덟, 배꼽 쏙 집어넣으세요. 아홉, 이십 번 할 거예요. 열, 하나, 같이 구령하세요. 둘, 좋아요. 무릎이 지금 말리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말리지 않으면 안 돼요. 가슴 더 펴고. 다섯, 여섯, 여기가 접히게. 일곱, 세 번 더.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동작은요. 앉았다가 일어날 때 이렇게, 이렇게 팔 뒤쪽이 자극이 되게 이렇게 가슴 피면서 갑니다. 이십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누가 이렇게 배가 나와? 셋, 가슴이 나와야지. 넷, 팔 쭉 펴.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일곱, 이렇게, 여덟, 좌골이 늘어나. 무릎도 안 이렇게 안 돼요. 열, 열 번 더. 하나, 배꼽이 또 나오면 안 돼. 둘, 셋, 팔 뒤쪽에 자극이 가도록. 넷, 힙과 팔 뒤쪽에 자극이 가도록. 일곱, 여덟, 아홉, 열. 세 번째는 이제 위로 필 거예요. 준비 시작. 힘주세요. 합니다. <laughs> 시작. 하나, 둘, 셋, 쭉 피세요. 넷, 후, 다섯. 여러분 겨드랑이를 자꾸 여기 열어주셔야 돼요. 노폐물이 여기를 순환을 시켜줘야 피부 색깔도 다 맑아져요. 몇 번 했죠? <laughs> 두 번, 열, 열 번 했나? 하나, 둘, 배꼽 속, 셋, 어깨 내리고, 넷, 만세, 다섯, 가슴 세워서, 무릎 말리면 안 돼요. 일곱, 여덟, 배꼽 속, 어깨 힘 빼고, 열, 네, 마지막입니다. 등, 등이 자극이 필요하네요. 등, 등, 등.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아, 이렇게, 둘, 셋, W자로, 넷, 평행으로, 에, 다섯, 평행, 평행, 팔 들어, 여섯, 이렇게 내려, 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곱, 이렇게, 여덟, 배꼽 쏙 집어넣어, 아홉, 에, 턱 살짝 들면서 앉아, 열, 하나, 에, 엉덩이 좌골이 늘어나, 셋, 에, 넷, 에, 다섯, 에, 여섯, 에, 일곱, 좋습니다. 여덟, 에, 아홉, 깊게 앉으세요. 열, 네, 네 가지가 한 세트예요. 후, 손 스트레칭 한번 해주시고, 네, 무릎 한번 돌려줄게요. 무릎 주변에 근육을 스트레칭 시켜주세요. 쭉 스트레칭 시켜주시고, 깍지 껴서, 네, 팔도 한번 스트레칭, 후, 일어나세요. 한 번 더 반복할게요. 준비, 화이팅 하시고, 준비, 준비, 시작. 하나, 에, 둘, 가슴 쭉, 셋, 에, 넷, 에, 같이 구령하세요. 에, 가슴 세워서 앉고, 에, 일곱, 배꼽 쏙 집어넣고, 좌골 둘러싼 후에 근육이 쫙쫙 늘어나게. 열 번, 에, 하나, 가슴 세우세요. 둘, 사타구니가 접히게. 셋, 에, 넷, 좌골을 둘러싼.
근육이 쫙쫙 늘어나야 돼. 여섯, 일곱, 팔 쭉, 팔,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이번엔 뭐죠? 네, 뒤로 갑니다. 팔을 쭉 펴야지 팔에 자극이 돼요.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뒤로, 둘, 가슴, 셋, 배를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가슴을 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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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펴. 팔을 쭉 펴야지. 일곱, 몇 번 했지 맞나? 여덟, 아홉, 배꼽 쏙! 열, 어, 바람이 너무 시원해. 하나, 둘, 셋, 가슴 펴. 넷, 팔 뒤까지 자극되게. 다섯, 여섯, 일곱, 좀 깊이 앉으실 수 있으신 분들은 깊이 앉아. 어? 야! 그 다음 만세! 팔을 굽히면 운동 안 돼요. 만세 준비하고 시작! 하나, 후, 둘, 다 같이 후, 셋, 후, 왜 안 해? 네. 왜 안 해? 다섯, 네, 좋아요. 쭉 집어. 네, 빨리. 후, 일곱, 에이, 무릎이 몰리잖아, 이렇게. 아홉, 에이, 열. 하나, 사타구니가 접혀야 돼, 여기가. 둘, 힘을 뒤로 빼, 뒤로 빼. 셋, 무릎이 앞으로 나오면 안 돼요. 넷, 주먹, 주먹. 다섯, 에이, 여섯, 에이, 배꼽 쏙. 에이, 여덟, 에이, 아홉, 에이, 열. 후! 여러분, 팔하고 등하고 자극되게 하고 계시죠? 마지막입니다. 등, 등, 준비, 시작. 하나, 등, 둘, 에이, 셋, 같이 구려. 넷, 에이, 힙에 자극이 와야 돼. 팔하고 여섯, 에이, 일곱, 에이, 여덟, 에이, 아홉, 가슴 세우세요. 열, 배꼽 쏙 집어넣고 하나, 에이, 둘, 에이, 셋, 네, 좀 남았어요. 힘내세요. 후, 별로 안 힘들죠? 원래 한 세트 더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네, 힘들다고 막 뭐라고 하시니까 두 세트만 할 거야. 몇 번 했지? 여덟, <laughs> 아홉, 나 이러면서 막 계속 하려 그래. 열, 다섯 번 더 할까? 하나, 다섯 번만 여러분. 둘, 이때 운동돼야 하는 거야. 이때. 셋, 에이, 넷, 더 내고, 에이, 다섯. 네, 수고했어요. 별로 안 힘들죠? <laughs> 힘드세요? 팔 털고, 에, 에, 뒤로. 하나, 둘, 하나. 할만하죠? <laughs> 할만한 아니에요? <laughs> 네, 지금까지 우리 추블리 여러분들의 팔과 등과 힙을 날씬하고 예쁘게 하는 추언니만의 스쿼트 해보셨습니다. 우와, 정말 땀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까지 또 더 연장해서 하셔도 됩니다. 수시로 자주자주 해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우리 추블리님들을 더욱 행복하고 젊어지고 예뻐지게 하는 정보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